자, 일품 사십구 페이지 삼 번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 볼게요. 자, 에이비씨가 다시 여기 에이피비가 삼십오 도라고 했습니다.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에이디 점 직선을 그어봤어요. 그 이유는 이, 어, 지금 에이비의 원주각을 구하기 위해서 요 직선을 그린 겁니다. 왜냐하면 우리 에이비의 호 더하기 씨디의 호가 칠 파이다 라고 했을 때 요거와 요거의 호의 길이를 알 수 있고 요 중심각을 알게 되면 우리가 원의 둘레를 알 수가 있어요. 비례를 통해서 이 각 삼백육십 분의 어, 이 각, 어떤 각 세타는 어, 전체 이 파이 알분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호의 길이가 됩니다. 그래서 이 각과 이 호의 길이의 비율을 통해서 원의 둘레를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원주각, 이 중심각을 알기 위해서 원주각을 먼저 구해봤어요. 그러려고 여기 에이디를 그은 거예요. 그랬을 때 여기 점, 빨간 동그라미라고 했을 때 이 빨간 동그라미 더하기 빨간 동그라미는요 삼십오 도입니다. 그죠? 요거는 어, 이거 더하기 요거죠. 그래서 어, 이 원주각이 빨간 동그라미 하나이기 때문에 이 중심각은 빨간 동그라미 두 개가 됩니다. 그리고요, 이 에이비의 중심, 에이오비의 중심각과 디오씨의 중심각은 같습니다. 왜냐면 여기 또한 삼십오 도가 되기 때문이고, 그리고 여기도 씨디의 원주각도 이렇게 되죠. 그럼 중심각은 똑같이 두 배가 되죠. 자, 그렇다면 이 동그라미가 삼십오 도니까 사 동그라미는, 사 동그라미는 칠십 도가 되겠죠. 이거 더하기 요거가 사 동그라미고요. 그죠? 그래서 삼백육십 분의 칠십 도는, 그죠? 이 파이 알분의 이 호 두 개 합친 거가 칠 파이라고 했었나요? 그죠? 두 개 합친 게 칠 파이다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이 파이 알을, 이 파이 알이 우리가 원하는 값이니까 이 파이 알은 어, 이걸 조금 옮기고 이 파이 알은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? 칠 파이분의 칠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이렇게 하면 어, 이렇게 십, 삼십육 파이가 답이 삼십육 파이가 되겠습니다.